사슨, girls, um, 그런데 알고 보면 조금은 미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덴마크 천문학자 타이코 브라헤는 별자리 연구로 유명했죠. 하지만 집에서 키운 애완동물이 술 좋아하는 엘크 사슴이었다는 사실, 결국 술에 취해 계단에서 굴러 죽었다고 합니다. 노벨상 받은 물리학자 파울리. 그런데 이상한 징크스가 있었어요. 그가 연구실에만 들어가면 장비가 고장나거나 폭발했다고 합니다. 파울리의 저주라는 별명까지 생겼죠. 신경과학자 델가도는 동물 뇌에 전극을 심어 행동을 조종했어요. 황소가 덤벼들자 버튼 하나로 멈춰! 시전. 하지만 사람을 조종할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그의 연구는 결국 금지되었습니다. Sascure Albertson Chaotic Bixa. 다스는 그는 Herrick's running out 야시우시와졌다고 받았어요. 지금도 이 이론을 믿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아, 과학자 마이클 스미스는 벌에 일부러 스물다섯 번 쏘였어요. 몸 중 어디가 제일 아픈지 연구하기 위해서였죠. 결론, 콧구멍과 윗입술이 최악이었습니다. 사우스 자이어 크리저는 총이 하자스샤 이러는 어떤 과학자가 제일 충격적이었나요?